야, 심판이 없어, 심판.
오늘 시험 끝나고
와, 영주 형. 와, 맞불. 나이스 슛.
우리 근데 언덕이 너무 많은데요? 아, 지금 연비 안 나오는 거예요?
오, 영주 형.
아, 무게 중력이 거꾸로 작용하긴 했는데.
그래서 일부러 이렇게 해놓은 거야.
형 회비랑 회식비 한 번에 보낼게요.
응, 오케이, 오케이.
까먹었어.
30만 원이야.
저 시험 공부하느라고. 눌렀어요?
그 디스코드 비용 너가 내줘야 돼. <laughs>
형 그럼 고프로 대여 되나요?
5%? 짜프로 돼야 돼. <laughs> 오, 오우. <laughs> 와. 아, 용주 형 오늘 뭐야? <laughs>
저 배우고 싶다.
야, 용주 형은 저걸 진짜 잘해, 저렇게 하는 거.
네.
<laughs>
1번이 없어 근처에 형. 근처에 1번이 없어.
나이스! 도현이 형 나이스!
여기 아래.
안 돼! 에이!
다시 오면서
혁준이 형 힘내야 돼요.
어, 입금했는데?
네, 보냈어요.
26만 원 다 따로 보내줘. <laughs> 내 계좌로 보내줄게. 아이고 아이고. 뭐였지?
됐다. 도현이 형 진짜 잘 뛰시네.
왜냐?
들어가 들어가. 밖에 와 됐다 이거는.
탑에 올라와 있어야지.
<laughs> 아 이거 됐다.
나이스!
파울. 화이트 파울 4개야. 와이.
와, 가볍게 올라갔다.
와 좋았다.
응. 아까 속공을 엄청 먹혔어 처음에.
우리도 20대 많은데 왜 속공 먹히지?
<laughs>
됐다. <laughs> 어이.
아, 5점 차야?
형 괜찮아요. 화이팅. 어이. 아이.
13초의 공격 시간.
아이고!
14, 13,
파울, 파울. 그러니까 보고 막으면은 파울이야 방금은. 빨라가지고 방법이 없어.
9, 8, 7, 6, 5, 4, 3, 2. 왔다. 잘했어요.
자, 바로 할게요. 이승준, 이창.
야, 열심히 하자고.
안효민, 원태현.
아 몰라 벤치. 몰라.